우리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상 16장 23절에서 43절 말씀 한 절씩 보겠습니다. 네, 온천지 사방에서 보라고 내가 해놨습니다. 다 돌지 말고 그대로 보셔야 됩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러분은 여호와께 노래하세요. 온 세상 사람들이여, 여호와가 베푸신 구원의 기쁜 소식을 날마다 알리세요.
여러분 노래하세요. 민족들 가운데서 여호와의 영광을, 모든 백성들 가운데서 여호와가 하신 놀라운 일들을.
여호와는 크시고 높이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시니까요. 또 모든 신들보다 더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이시니까요.
백성들의 모든 신들은 헛것이지만 여호와는 하늘을 만드셨으니까요.
위엄과 명예가 여호와 앞에 있지요. 힘과 기쁨이 여호와가 계신 곳에 있고요.
여호와께 돌려드리세요. 백성들의 가문들이여, 여호와께 돌려드리세요. 영광과 힘을.
여러분은 여호와께 돌려드리세요. 여호와의 이름에 걸맞은 영광을. 예물을 들고 여호와 앞으로 들어가세요. 여러분은 거룩하게 꾸미고서 여호와께 예배하세요.
여호와 앞에서 서세요. 온 세상 사람들이여, 세계로 굳게 서 있어요. 흔들리지 말아요.
하늘은 즐거워하고 땅은 기뻐하기를, 민족들 가운데서 이렇게 말하기를 여호와가 임금으로 다스리신다라고.
바다와 그 안에 가득한 것은 크게 소리내기를, 밭과 그 안에 있는 것은 다 기쁨에 겨워하기를.
그때 숲의 나무들도 기뻐 외치기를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가 땅을 심판하려고 오시니까.
여러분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리세요. 여호와는 좋으시니까요. 영원하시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여러분은 이렇게 말씀드리세요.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우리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모아 주십시오. 우리를 민족들한테서부터 빼내 주십시오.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감사 찬양을 드리도록, 주님의 명성을 칭송하도록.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온 백성이 아멘하고 응답하고 여호와께 찬양을 드렸다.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천막을 섬기게 하라.
다윗이 거기 여호와의 언약 상자 앞을 아삽과 그 친족들에게 맡겼다. 언제나 그 상자 앞에서 일을 하며 날마다 섬기도록 한 것이다.
오베드에돔과 그의 친족 68명도 두었다. 여두둔의 아들 오베드에돔과 호사에게는 문 지키기를 맡겼다.
그리고 다윗은 제사장 사독과 그의 친족 제사장들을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천막 앞에 두었다. 그 천막은 기브온의 높은 곳에 있었다.
이들이 아침과 저녁마다 다 태우는 제물을 여호와께 늘 드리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여호와의 율법, 그 안에 적힌 모든 것을 따르기 위해서였다.
그들과 함께 헤만, 여두둔, 그 밖에 뽑힌 사람들 곧 이름이 불린 사람들이 있었다. 이들을 세워 그분의 사랑이 끝이 없다고 노래를 부르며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리게 했다.
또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은 트럼펫과 심벌들과 다른 악기로 소리내며 하나님의 노래를 연주했다. 여두둔의 아들들은 성문에 세워졌다.
함께 봅니다. 이제 온 백성들은 저마다 자기 집으로 갔다. 다윗도 자기 집에 축복의 인사를 하러 돌아갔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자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지금 저희가 육대기상 말씀을 묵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다윗이 이제 법궤를 성막으로, 그러니까 법궤를 안치하는 표현이 그런데, 이 일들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들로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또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계속 되새기고 배우고 있어요, 저희가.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마치 시편에 있는 고백 같은 그런 내용들로 나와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제일 첫 번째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 뭐냐면 천지를 처음 창조하셨을 때는 남자와 여자 중에서 누가 먼저 나오죠? 남자가 먼저 나오죠. 근데 예수님께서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시기 시작할 때는 누가 먼저 나올까요? 예, 여자가 먼저 나옵니다. 부활의 첫 증인이 여성이 먼저 나와요. 공교롭죠. 당연히 우리의 신앙 고백의 가장 기본이고 출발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새롭게 하셨다. 나를 새롭게 창조하셨다. 이전에 옛사람은 죽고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새 피조물로, 새 백성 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면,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우리가 옛사람으로는 제대로 살 수 없고 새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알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귀환했을 때, 귀환했을 때 이들은 다시 태어난 거죠. 다시 새롭게 시작된 거예요. 이것들이 지금 계속 회고하고 있습니다. 역대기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소망을 주기 위한 책이라고 하는 사실을 저희가 계속 기억하면서 이 말씀들도 한번 보는 거죠. 여전히 돌아와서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 하나님을 계속 신앙하면서 살아가야 될 그러한 이유들, 제일 첫 번째 고백이 그분이 우리 온 땅을 창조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대로 이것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내신 거죠. 두 번째가 뭐냐면, 제가 여기서 참 새롭게 좀 발견한 사실인데, 하나님은 심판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찬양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어떻게 찬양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포로에 돌아와서 이 심판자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자꾸 생각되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전에 선배들이 잘못해서 우리를 이렇게 심판해서 바빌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구나. 그 사실을 인정하라는 것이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포로에서 돌아왔잖아요. 돌아온 상태에서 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질문 앞에 혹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이 될 것 같아요? 왜 이들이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왕이기 때문에 그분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죠? 이 심판의 대상이 나도 될 수 있는데 어떻게 나를 심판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재판을 하게 되면 죄인하고 죄인 없는 사람을 판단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심판도 죄인에게는 벌이지만 의인에게는 죄가 없음을 증명하기 때문에 심판에 하나님을 찬양하죠.
네. 네, 좋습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라고 그러면 사실 어렵죠. 그런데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여전히 그곳은 바벨론, 또 페르시아 이런 사람들이 계속 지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분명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의한 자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끝까지 심판하신다, 하나님께서. 이게 이제 우리가 다음 달에 묵상하게 될 요한계시록의 이야기도 그 얘기입니다. 이 로마의 지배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저 악인들이 지금은 득세하고 흥왕하고 모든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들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들의 악행도 하나님은 반드시 공의의 하나님이 그러한 죄를 간과하지 않고 반드시 그것을 심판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방금 김 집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심판이 의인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과 어떤 보호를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끝까지 건지지만 그러나 저 악인들은 반드시 심판하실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라도 그들은 결국 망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 그것을 놓고 아 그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변함없이 예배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게 굉장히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많이 얘기를 하긴 하지만 과연 그렇게 알고 있나라고 생각했을 때, 근데 사실 이분을 자꾸 우리가 잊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굵직한 그런 표현들 보면 창조주, 그 다음에 구원주, 그 다음에 심판주, 이 세 가지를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마지막에는 심판하신다. 재림주, 또 다시 오실 분, 이런 표현들도 있는데 굵직하게는 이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이 세 가지 사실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예배하고 그것을 찬양하고 그것을 우리가 신앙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 중에서 이 심판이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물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이제 면허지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에는 심판을 받게 된다. 이런 사실들을 찬양하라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그대로 이것을 보여주십니다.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이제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줄 그러한 메시아, 심판자 메시아, 그리고 자신들은 오셔서 구원해 주실 그러한 메시아를 기다렸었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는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이제 십자가에서 그것이 무너졌지만 로마라고 하는 나라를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마치 개선장군처럼 무너뜨리고 새로운 여호와의 왕국을 세울 것으로 기대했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그러한 방법은 전혀 다른 거였어요. 심판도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하고는 다른 방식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들을 구원하고 사랑으로 다스린다. 그리고 나중에 십자가에서 박혀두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셨다. 이런 사실들 앞에서 유대인들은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사실에 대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심판하신 방식은 세상에 있는 힘과 폭력과 이런 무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다스린다는 사실들을 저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찬양의 이유를 이거를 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기도 가운데서 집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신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하신 것을, 말씀하신 것을 끝까지 지키는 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상고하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짚어보는 이유는, 그리고 성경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듣는 이유는 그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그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한번 말씀하시고 또 예언하신 그러한 내용들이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더라. 1.1획도 없어지지 않더라. 그대로 이루어지더라. 그리고 하나님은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는 끝까지 그 구원에 대한 약속을, 보호에 대한 약속을, 또 번영에 대한 그러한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가시더라. 그러므로 그분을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인자, 그 사랑이 십자가에서 최고조에 달했고 그 신실하심이 결국 우리를 구원하신 거죠. 예수님의 그 신실하심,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믿음이라고 표현하죠. 구약에서도 그것을 보여주었지만 신약성경에서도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보내신 그 뜻을 따라서 신실하게 순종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이러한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배자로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데, 그 예배의 모습들을, 그러한 예배의 공동체의 모습을 이렇게 뒷부분에 우리 37절에 43절에 보면 각자의 자리에서 이러한 찬양, 이러한 예배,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공동체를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에서는 이것을 우리 모두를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렇게 앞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나 그것을 서브하는 사람이나 함께 찬양하는 사람이나 반주하는 사람이나 예배에 동참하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동일한 그러한 예배자, 제사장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유지해 가는 데 있어서, 이러한 예배 공동체를 유지해 가는 데 있어서 물론 앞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모두가 같이 가져야 될 생각이 뭐냐면, 우리는 비록 여기 작은 공동체이지만 여기서도 우리가 모르게 만약에 서열이 정해진다, 위험하죠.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일 뿐입니다. 그런 사실을 간과하고 이제 교회 공동체가 커지게 되면 교회 직원들도 생기고 여러 많은 사람들이 생겨요. 그러면 그들 사이에서 어떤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뭔가 더 권위를 갖는다거나 더 주도권을 잡는다거나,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하대하거나 무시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잘못된 태도로 그들을 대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바람직한 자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동일한 왕 같은 제사장이다, 우리가 믿음의 형제 자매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라고 하는 구성원 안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과 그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를 서로 누가 입이 손더러 손이 발더러 이렇게 우리 몸의 각 지체가 서로에 대해서 무엇이 중하니 안하니라고 또 누가 더 주도권이 있니 없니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깨어지면 사실 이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토록 경멸에 맞이하지 않았던 가나안의 문화를 그대로 답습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여호수아 말씀을 혹시 또 묵상할 기회가 되면 그 얘기를 할 텐데, 여호수아의 가장 중요한 그 그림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역피라밋 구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지배 구조는 왕부터 시작해서 그 밑에 그 왕의 권력에 빌붙어 있는 사람들 한 3% 정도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나머지 90% 이상의 사람들을 지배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사람들을 착취하고 이 사람들이 거의 부의 모든 것들을 다 소유하는 그런 형태죠. 이게 자본주의 국가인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이와 유사한 형태로 가려고 하는 거죠. 자본주의 국가가 이런 모습이 되기 굉장히 쉽죠. 돈이라고 하는 경제와 또 권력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독점하는, 지금 우리 사회는 지난 70년 동안 친일파의 세력들이 사실 이런 역할들을 해왔었죠. 그리고 이제 그 검사들의 그 무소불위의 그 권력들도 이제 와해될 그러한 위기 가운데 있는 거죠. 이거를 이스라엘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이러한 피라밋 구조를 완전히 전복시켜라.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동일한 예배자로. 그러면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우리 신명기 말씀 같은 데서도 보면 십계명의 말씀을 재해석해 주면서 반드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이방인과 이러한 아프고 병들고 힘없는 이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그들을 잘 섬겨야 된다. 그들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가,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들에 대한 바로미터다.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실제로 하신 역할들을 보면 그런 억눌리고 소외되고 아프고 고통받는 이들 곁에 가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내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공동체가 바로 예배 공동체가 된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런 공동체가 된 것이죠. 근데 그 교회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마치 무슨 신전과 성전화 되어가서 그 성전의 권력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예수님 당시에 그 성전이 얼마나 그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길래 예수님께서 비둘기 파는 자의 상자를 뒤엎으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니까 누구나 유대인만의 하나님도 아니고 모든 열방의 하나님이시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병든 자 모두가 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사실 성전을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표현들을 잘 안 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라고 말하죠. 그 이유는 성전이라고 하는 곳이 만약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하나님의 집이라고 해버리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그곳에 가둬버립니다. 하나님은 그곳에만 계시고 우리의 일상과 이런 삶의 세상 가운데서는 하나님 계시지 않는다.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를 갖게 되면서 신앙과 삶이 괴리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나 계신다. 무소부재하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우리의 삶의 예배는 예배당에서 성전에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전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이 거룩을 지켜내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삶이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찬양과 예배를 우리가 이렇게 도식화된, 그러니까 어떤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예배의 형태를 갖춰서 이렇게 드리는 그러한 예배만 찬양과 예배가 아니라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든 삶이 찬양이 되는 겁니다. 그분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고 그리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이 사실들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을 찬양이라고 말하고 또 다른 형태로 그것을 예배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계속 말씀드렸을 때 개인과 삶의 예배라고 표현을 되는 것이죠. 이거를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의 일원이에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찬양 단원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광양사랑의교회 공동체가 찬양과 예배 공동체로서 함께하고 있는데 왜 우리가 이러한 찬양을 드려야 되느냐? 그러니까 창조주, 또 인자하심, 신실하심, 우리를 구원하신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는 다 예배자다. 그리고 그것이 이곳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이 찬양과 예배를 함께 드리는 그러한 사람이다 라는 사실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찬양과 예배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광양 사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 해주셔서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의 가족들의 그러한 삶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과 교회와 일터가 예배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우리의 모든 언행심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복음을 삶으로 드러내는 참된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기여하는 찬양 공동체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하고 또한 믿음의 가족들을 위하여서 밥상 공동체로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밥이 되어 주셨고 생명이 되어 주셨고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며 함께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그 식탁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늘 주님과 더불어 함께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언행심사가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고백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찬양과 예배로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섬김의 손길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이 시간에도 귀한 예물을 함께 드리는 손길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며 우리 광양사랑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며 또 예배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 하나님 이 땅에 수없이 많은 그런 먹거리, 읽을거리, 볼거리가 있는데 모금직, 보암직, 탐스럽기까지 한 그러한 하나님 아닌 것들을, 하나님의 통치를 거역하는 것들에 마음과 몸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것을 먹고 바라보고 기억하고 마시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들이 좋은 것을, 선한 것을, 하나님의 것을 먹고 마시며 날마다 그 키와 몸이 자라감에 있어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사랑스러워지는 그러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우리 어른들도 우리의 몸의 건강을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그러한 삶의 신앙의 건강도 기억하여서 우리가 날마다 먹어야 될 것이 살아계신 생명의 그 말씀의 사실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먹을 때에 하나님 입에는 쓰나 그냥 우리의 배에서는 달게 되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이 말씀의 뜻을 말씀으로 살아가고 말씀의 능력을 얻고 말씀을 통하여서 소망을 얻고 이 말씀을 많은 이들에게 또 증거하는 그러한 삶으로 부족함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위에 든든히 선 그러한 예배자로 찬양하는 사람들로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을 잘 세워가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지 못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와 동일한 축복으로 덧입혀 주시며 여전히 우리 가족 가운데서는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심령들이 있사옵나니 하나님 그들에게도 우리처럼 주님 앞으로 불러내는 불러주시는 그러한 귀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 주님 앞에 감사 영광 돌려드리오며 우리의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 충만케 하심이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여기 모인 모든 무리들 머리 머리 위와 저들의 가정과 일터와 민족과 땅 공동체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공의의 심판자, 인자하신 구원자, 부르심의 주님, 찬양의 이유입니다. 광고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밥상 공동체 귀한 음식 준비해 주신 가족들, 함께한 가족들 위해서 서로 감사의 박수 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네. 오늘 예배 후에 1시부터 남성 모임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고 또 우리 티타임 잠깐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